신발 신고 들어가래. 무도가 뭐냐고.
저 화장실이야?
야, 어린 놈들은 저 앞에 앉아 그냥.
아니 지금쯤 여기서 이제 사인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지령?
야, 빨리 틀어봐.
깜짝아. 뭐야? 있어. 깜짝아.
뭐야? 이거 움직인 거 아니지?
야, 이거 좀 이상하다. 이거 우리 데리고 어디 가는 거 아니야?
누가 문고리를 자꾸 잡는 거 같아?
뭐야? 뭐야?
뭐야? 잠갔어?
야, 뭐야? 잠갔는데? 잠갔는데?
비상구야, 비상구.
설마. 야, 안 열려. 야, 김태호!
내가 얘기했잖아. 거봐, 뭐 있다니까.
아, 뭐야 또 이거.
범인은 저 안에 있어, 움직이지 마! 범인은 저 안에 있어, 움직이지 마!
비상구 있어, 비상구.
완벽한 밀실 살인이다!
야, 이런 영화 보면 이런 데서 우리가 지키고 있지. 이런 영화 보면 이런 데서 우리가 지키고 있지.
영화나 만화책 보면 이런 거 하잖아요.
야,
뭐야?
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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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어. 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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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어.
특공대 여러분, 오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제가 바로 오늘 여러분을 이곳으로 오게 한 김 박사입니다.
너 신씨잖아.
맞아요. 그럼 신 박사 해도 돼요?
라이브? 라이브야! 라이브? 라이브야!
라이브예요.
하트 해봐봐, 하트.
잠깐만, 하트.
오, 진짜네?
뭐야?
문이 왜 잠겨 있어요?
잠궈놨으니까.
정답이다.
지금부터 이제 웃고 떠들 시간은 아마 없을 겁니다. 일단 이 컨테이너는 특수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들어오신 문은 지금 들어온 이 순간부터 안에서 절대로 열리지 않습니다. 주어진 미션을 모두 통과하셔야 열어드릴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총 9개의 미션이 주어지는데 이 미션이 주어진 1분 후부터 컨테이너는 서서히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에?
컨테이너가.
뭐라고요?
컨테이너가 서서히 얼마나 올라가느냐?
컨테이너가요?
최대 45m까지 올라갑니다. 최대 45m까지 올라갑니다.
동전이 가득 든 5개의 자루가 있습니다. 4개의 자루 속에는 10g짜리 동전이 50개, 1개의 자루에는 11g짜리 동전이 50개 들어있습니다. 10g짜리 동전과 11g짜리 동전은 겉으로 보아서는 구분할 수 없고 동전이 들어있는 자루도 똑같다고 할 때 저울을 한 번만 사용하여 11g짜리 동전이 든 자루를 찾아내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1분 경과.
아!
1분 경과.
아!
1분 경과.
뭔데?
동시에 자루를 다 올리고 하나씩 빼면 돼.
올라간다, 올라간다.
하나씩.
한 번만 하잖아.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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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하나씩. 하나씩.
아닙니다.
Nice, nice, nice.
동전을 다 자루를 다 올리고 나와요. 나와요.
왜 맞췄잖아.
정답이 아닙니다.
아니에요.
야야야 어지러워.
이거 어떡하지?
이거 피바불이.
오오오.
Time over. 정답 공개합니다.
투명한 자루 아니야? A 자루에서 동전 한 개.
아, 그렇구나.
아, 이거 어떻게 하니? 이걸 지금 야, 새벽 2시에 이걸 어떻게 알아? 지금 이거는 사무실 앉아놓고 볼펜 주고 해도 모르는데 야, 지금 새벽 2시에 지금 이거 읽는데도 힘들다! 지금.
현재 높이는 사람이 가장 공포를 느낀다는 11m입니다.
아, 어쩐지 막 어지러워.
11m 높이에서 공이 떨어지는 데 걸리는 시간은 1.48초입니다.
야, 나 살려줘라. 아, 진짜.
야, 11m라고 생각을 안 하면 될 거 아니야. 1m라고 생각해. 아, 어차피 안 보이는데.
그렇게 생각하면 건물 꼭대기 서서 왜 두려워하냐?
야, 저거 문 잠긴 게 다행이다.
땅이라고 생각하면 되지.
저거 문 열렸으면 우린 끝장이다, 끝장.
아까 명수 얘기한 것처럼 1m라고 생각하면 편하잖아요, 마음.
야, 어떻게 편해지냐, 그게.
아, 야!
길아, 에?
저 줘봐.
아, 야,
아, 야.
이제 몇 미터 올라가는 거냐?
아, 이제는.
현재 높이는 25m. 25m. 25m 높이에서 공이 떨어지는 데 걸리는 시간은 2.24초입니다.
살려줘! 살려줘!
저봐, 저봐, 저봐.
아, 나 여기 죽어, 나 진짜. 나 고소공포 좀 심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갈게요. 네, 갈게요.
묵찌빠에서 진 노홍철 팀은 10번 캐비넷을 열어주세요.
진아 누워. 내가 대신 끝자리에서 잘게.
저희 좀 내려주세요.
저희 내려주시죠.
묵찌빠에서 이긴 길팀은 9번 캐비넷을 열어주세요.
야, 몰라. 이렇게 한번 해봐야 하는 거야.
비밀번호는 5, 9,
몰라, 몰라.
밧줄 아니야, 밧줄?
야, 저 문과
왜?
밧줄이야! 야, 번지야, 번지! 번지야!
야, 우리가
나 잘래. 나 여기서 잘래.
봤지?
아, 나 여기서 잘래.
봤지, 이렇게. 형, 저 우리가 할 수 있을 것 같아? 형, 가다 심장마비야, 가다 심장마비.
야, 말도 안 돼, 번지.
그래.
야, 이 제정신.
아, 저봐, 저기서 어떻게 번지를 해.
와.
뭐야, 아래 왜 깔어? 아, 나 여기서 잘래, 여기서 잘래.
어우, 어우, 어우.
강제 귀가 조치 프로그램 발동.
형, 빨리 가. 빨리 가. 형, 시간 없어. 어지러워. 강제 귀가, 강제 귀가.
문 앞에 일렬로 정렬하세요.
아니요, 아니요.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하지 마. 하지 말라니까.
야,
어차피 인생 한 방에.
아, 형, 문 열지 마. 무서워.
준비된 번지줄을 바지처럼 입고 허리 사이즈를 맞춰주세요.
야, 이거 단단히 매줘봐.
이거 어떻게 매?
아니, 아니 저렇게 높은데 설마. 아니 묶을 데도 없는데 뭐 어디서 뛰어.
여기다 묶어.
그럼 이거 잡아.
아, 이쪽으로 쏠린다, 쏠린다.
발로
다리가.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뭐야? 1m밖에 안 떠 있잖아.
에이! 야, 이게 뭐야? 지금 나 장난친 거야?
야, 장난이야?
야!
잡지 마!
야! 이 높이였어, 지금까지?
어?
문 닫았어.
아, 뭐야 또. 아. 밧줄라며, 김태호!
야, 뭐야!
설마 이게 올라가고 그러진 않겠지?
아, 진짜 너 파티라고 그러네.
정말.
하지 마, 이런 거 하지 마. 무서워.
열렸어. 야, 문 열었어.
어? 우리 이거 200회 때 입던 거 아니야?
아니 옷이라도 좀 하복에 맞는 걸 좀 해주든지.
아니 처음에 광고에서 하고 그런데 맛있게 없어. 목매.
지금부터 게임의 룰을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여러분은 지금 여기에 갇혔고 최후의 1인만이 남을 때까지 게임은 계속됩니다.
아니 지금 저기 선생님 저 죄송한데 진짜 저희 아침부터 나와가지고
저희 14시간 동안 게임하고 있어요.
평소 서로에 대한 불만이 많은 것 같은데 각자 상대가 하지 않았으면 하는 말이나 행동을 하나씩 정하십시오.
예.
지금부터 본격적인 파티를 시작하겠습니다.
예!
마음껏 즐겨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선생님. 난 처음에 준하 형인 줄 알았어, 진짜.
아, 아무튼 형님 최고네요. 아, 대단합니다. 예. 아니, 말을 안 하는 건 안 돼요. 아니, 우리가 대화하고 노는 파티인데.
맞습니다.
지금 시작한 건가요?
시작한 거지.
아니, 경직되지 말고요.
파티는 즐기면서 하시죠.
아야, 힘내.
이렇게 국민 MC와 함께 파티를 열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기쁩니다.
아이고, 준하 형은 잘 먹어.
축배를 들죠.
살찌겠어요.
나 진짜
살찌겠어, 이거 많이 먹으면. 나 진짜 살찌겠어, 이거 많이 먹으면. 아니, 살쪄도 괜찮아요? 살쪄도 괜찮아?
저기, 죄송한데 지금 벌써 나오셨어요.
나 왜? 나 왜? 나 왜?
아, 근데 좀 무섭긴 하다. 아, 뭘 또 이런 음악을 틀어요. 야, 저 뭐야? 야,
길이 인형에 피났다.
오, 무서워, 무서워. 진짜 왜 그래요?
저기 내 자리가 또 바로 공교롭게도 옆이네.
야, 근데 길이 시작하자마자 이거.
나 바나나 한번 깠을 뿐인데.
한 번 더 좀 확인 좀 해야 되겠는데.
<laughs> 까먹으셨구나. 준하 형 힘내.
파이팅!
힘내.
하야, 힘내라.
하야, 힘내. 어? 힘내라고.
저 장모님이 더 힘들게 하냐? 가게가 더 너한테 더 힘드냐? 어? 뭐가 더 힘들어?
응?
난 다 힘들어.
어? 만약에 결혼하면 나 못 가.
나는 죽어 너는.
봉투만 보낼게. 5.
어?
명수 형은 안 가면.
나는 죽는 거지.
어? 일본에서 안 할 거지?
한국에서 해야지.
그럼 못 가.
왜?
일본 가고 싶어.
<laughs> 자꾸 나한테 이런 거 보니까 느낌이 싹 오는데 뭔지.
형돈이 형 요즘 행복해?
이번엔 난가?
형돈아.
우리가 집 얘기 자꾸 해가지고 좀 힘들지.
아, 그건 방송의 재미를 위해서.
돈을 저 그렇게 많이 들여가지고 집을 고쳤는데 집이 막 비가 새고 그러면 기분 좋아?
괜찮아요.
재수 씨가 좋아, 미스 A가 좋아?
사랑한다고 얘기해봐. 형수님 너무 사랑한다고 얘기를 해봐.
어떻게 야 미스에이는 만난 지 얼마였다고 안 지 얼마였다고 벌써 재수 씨하고 비교를 하려고 그래.
그러니까 이제 얘는 꿈나무고.
에이 말이
반려자고 이게 비교 자체가 안 되죠. 비교 자체가.
즐거웠습니다.
나야?
나만 함부로 야유하는 거 아니죠?
바이바이. 아 그래, 얼마나 오래 버티나 보자.
재석이 형 오늘 또 피났어. 오. 너는 음식 중에 어떤 거 제일 좋아해?
매운 거.
매운 거 어떤 거?
매운 거 중에 어떤 거?
김치볶음밥.
또?
아, 밥하고 같이 먹어야지. 이렇게 홍철이 좋아하는 거.
전주 비빔밥?
그런 거 말고 왜 저기 양식 중에서는?
양식?
어.
나 스프. 스프. 나 스프.
왜? 방심하지 말라고! 스프, 스프.
앉는 순간 시작입니다.
준하야, 여자친구랑 키스했니?
그럼 했지.
언제?
어? 당연히 하는 거 아니야?
아니 그래도 저 아직 결혼도 안 했는데 장모님이 저
그건
많이 좋아하지도 않는데 이렇게 여자친구에 대한 좀 예의가 어긋나지 않나?
그게 무슨 예의가 어긋나는 거야? 예의가 어긋나는 거야?
아, 왜? 아니, 가만있어. 뭔데 그래?
냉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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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가워 너무나 손이 시려 너무.
자, 앉으시죠.
앉는 순간 시작입니다.
처음 느낀 그대 눈빛은.
형님 정말 괜찮으신 거 맞습니까?
<laughs> 네. 네.
나도 데리고 나가라 이제. 아, 무섭다. 기령! 먹을 거 줄게. 태호 형! 진짜 무섭다. 힘내라고 하지 말라고! 네, 힘내겠습니다! 아, 빨리 와, 빨리 와! 아, 무서워. 세게 하지 마, 세게 하지 마, 무서워. 저 박나가 머리 박나.
내가 여기서 나가면은 난 진짜 멤버들 내 다시 짠다 내가.
코주부야, 코주부. 그렇지. 아, 잘해봅시다. 이제 이게 좀 계속 싸우지 말고.
둘은 진짜 안 맞아.
근데 상극이야, 둘은 진짜 상극이야.
아니, 잘해봅시다.
잘해봅시다.
또. 예?
아니, 진짜 형, 진짜 거짓말이라 조정 끝나고 형 욕 얼마나
미안한데
닥쳐.
야, 금방 변하네. 아, 이거 하고 나서 이렇게 모이게 하지 맙시다.
아, 그럽시다. 아, 서로 감정 상한 상태로 자꾸 이렇게 보고 싶지 않네요.
이제 한 번 더 실수하면 터지시는 거 아니에요?
맞고 싶냐?
아니 소리가 이렇게 들리던데.
진짜 맞고 싶어?
치약 되시는 거 아니에요? 치약?
치약?
쭉 짜지는 거 아니신가요?
애니팡 아니에요? 애니팡?
야, 한번 다시 한번 수술 들어가고 싶냐 너?
아니 저는 넓어서.
아, 정말.
원래 이렇게 들어가면 뛰어놀라고요.
원래 이렇게 독하신 분이에요. 아니 동생 항문 터지게 한다는 이게 한 소리입니까?
꼬매준다도 아니고.
아저씨, 이거 다 아저씨한테 배운 거예요.
나는 그런 얘기 한 적이 없어요.
한 얘기가 없다고요?
예, 집안 성리학 집안이에요.
성리학이요?
예.
뭐예요?
뭐야? 진짜 죄송해요.
나 진짜 이런 얘기 안 하는데 내가 10년 동안 들은 것 중에 제일 안 웃겼어요.
아, 형 진짜 재석이 형 지금 진짜 서운해
독을 독을 품었어 지금.
제가 뭐 잘못 얘기를 했나 보네요.
지금.
이번엔 여러분의 의견을 들어보고 싶어 마련한 토론 시간입니다.
아니, 나 토론 되게 좋아하는데 나.
토론의 주제는 결혼은 미친 짓이다입니다.
결혼은
미친 짓이야. 결혼 미친 짓이 아니지.
그럼 대화 시작해 주십시오.
아, 결혼하고 결혼
아니 근데 여기 결혼하신 분이 5명인데 보는 가족들이 있을 거고 당연히 결혼 미친 짓이라고 안 하겠지.
반미?
반미.
아니 나는 진짜 엊그저께
반미? 총각인 홍철이 한번 얘기를 해봐.
예.
결혼할 생각은 있어?
이거 뭐 정말 운명 상대를 만난다면 하겠지만 내가 막 지금 막 아쉬워서 나이가 됐는데
아니 얘 왔다 갔다 해. 너 솔직히 우리 그때 다 같이 만났을 때
그렇지. 바로 그거야. 나이가 돼서 막 쫓겨서 하지 마.
또 되게
그건 아니야.
우리 모임을 가졌는데 가족끼리 다 있는 모습 보지.
그건 아니라는 아니 얘한테 얘기한 거야.
난 또 나이 돼서 쫓겨서 한 거 아니야.
누구 나 너한테 말하고 싶지 않아.
아니 자꾸 찔려서 그래.
나는 얘한테 좀 이따 얘기할 거야.
너한테 말하고 싶지 않아.
좀 참어.
나는 뭐 좀 즐기다 결혼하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결혼 미친 짓은 아니야.
아니 뭐 또 즐긴 뭐 즐겼어. 42에 결혼했지만 뭐 즐긴 거
너는 52세나 세륙이야 세륙.
그냥 술만 먹었어. 뭐 즐긴 게 뭐 딴 거 있어? 술만 아, 술만 먹었잖아.
술을 즐기는 거 아니야?
좀 다른 걸 여러 개를 즐겨야지. 뭐 진짜 나를 위해서 뭐 진짜 내가 하고 싶었던 걸 하고.
나를 위해서 뭐
계속 술만 먹었잖아.
야구 보면서 술 먹잖아. 야구
계속 술만 먹었어 그냥. 그러니까 늦게 결혼했는데 계속 술만 먹었다니까. 계속.
몸만 불어내 몸만.
그러니까
오늘 뭐 되게 잘못한 거 있어?
아니 내가 봤잖아. 술만 먹었다니까. 42까지 계속 술만 먹었어.
야구하고 또 뭐 했는데?
술만 먹었다니까. 계속 술만 먹었어.
야구하고 술 먹는
계속 술만 먹었어.
술 먹고 야구는 안 해.
야구하고 술 먹었지.
결혼은 미친 짓이 아니야.
그만해.
또 더 중요한 게 이생아 나오잖아. 그 행복감이 너무 말할 수 없어.
지겹다고 나한테 짜증 냈었잖아. 나한테 그때 에어로빅 할 때 너 기억나지?
애 때문에 잠 한숨
애 때문에 잠 한숨 못 자. 네가 알아?
그런
그리고 나한테 CD 던졌어요. 그 화면 있어요.
그렇게 날카로울 때가 없어.
내가 근데 그때는 애가 없어가지고 너무 서운했어.
난 네 원망스럽다니까.
왜 그러냐면 우리가 그때
너는 진짜 너무 크게 또 나가면 나는 욕을 또 먹어요.
아니 그러니까 얘기하잖아.
편집해도 되는 거야.
지금은 안 그러잖아. 근데 이게 결혼을 미친 짓이라고까지 여기 생각하는 사람은 없는 것 같아.
미친 짓까지는 아니지.
미친 짓까지는 아니지.
저 완전 심플한 거 주세요.
토론 주제는 다시 태어난다면 하하로 태어나겠다.
또는 다시 태어난다면 노홍철로.
아니 왜?
아, 뭐가 쉬워?
이거 너무 쉽잖아. 무조건 나지. 누가 딱 봐도.
진짜 어렵다.
진짜 어려워. 딱 봐도 나지.
형, 얘.
딱 하니까
우리는 너희들로 태어나고 싶지가 않아.
골백번 다시 태어나도 나로 태어나.
나도 무조건 나. 내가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잖아. 나 이거잖아.
얘뿐만 아니라 그 누가 비교해도 난 나로 태어나.
야, 너네가 서로 다른 애로 태어나겠다는 것도 이상하지.
나도 마찬가지야.
이건 명수 형이 이건 명수 형이냐 준하 형이냐 못지않게 어려운 질문이네.
걸어도 돼.
그게 왜 어려워?
그건 준하 형이지.
어렵지.
나지.
이렇게 명성이랑 준하 형이요?
아니야, 그건 또.
나는 하하 쪽이 좀 더 가까운 것 같아요. 진짜로?
얘가 얘 왜 이렇게 자신 있는 거야? 얘는 나한테.
아, 이것도 쉽지 않네.
야, 근데 진짜 너무 다르다 색깔이.
아, 뭐 외모는 별로 둘 다.
형, 진짜 외모 귀여운데 약간 섹시하게 있잖아.
외모도. 아, 네가 또 뭘 귀여운데 섹시하게.
내가 성숙이 내 비수기가 있어서 그렇지.
아, 이거 뭔데?
성수기 때 난리나.
뭘
한 몇 년 비수기잖아 지금. 성수기랑 비수기가.
얘 머리로
얘는 또 몸 관리 진짜 못해요. 얘는
마음 먹으면 해. 내가 응 하면 해. 난.
얘 지금 얼굴 너무 커.
내가 형 솔직히 말해서
앉아있으면 몰라. 그리고 손도 커서 손을 몰라.
시옷 발음도 안 되잖아.
야, 너 얼마나
트레이닝을 하면 되죠.
저 소속사 대 소속사.
나 맘 오, 매력적인데.
소속사 대 소속사가 펼치는
소속사 대 소속사.
빨리 해봐. 엄청 빨리빨리 진행을 해야지.
아니, 천천히 하는 것도 다 이제는.
그리고 홍철이 털이 너무 많아.
털 많고.
형, 나 맹세하고 형, 얘 털 봐.
여기 하나 있지. 하나 있지.
형, 여기 털 이렇게 이상한데.
나는 또 얘 털 이렇게라는 건 좀 그래.
형, 여기 얘 겨드랑이 앞에 열이 있어서 여기까지 간다. 형, 내 나는 형 털도 깨끗해.
이건 아닌 것 같아. 아우, 야.
얘는 알지 마.
나 미안한데.
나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기는데
진짜 난 그거.
자, 모자 딱 이렇게 맞지?
내 이름 모두가 기억한다고.
나 그냥 약간 두상도 약간 귀엽.
아, 또 거기 확 오네.
이런 모자 딱 어울려야 돼.
자동차
남자는 형 이런 거 딱 멋있잖아.
나 베레모 특이한 모자.
얘 봐라 형.
끝났지?
야, 왔다.
그래? 이거야.
야, 왔다. 이거 왔다. 아, 이거
멋있게
야,
이거 한 방이 크네.
영국 경찰 같아.
베레모, 베레모.
아, 이거 한 방이 크다, 야.
나는 좋아해.
형, 안경 줘봐, 안경 줘봐요. 이런 안경. 이거 마찬가지다. 이런 것도 난 쓰면은 약간 느낌 있게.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근데 얘 쓰잖아? 얘는 되게 작아 보인다. 얘
형, 나는
진짜 네 얼굴
진짜 못생긴 영국 경찰 같다.
비행기 타다가 지구 어디서 떨어져도 다 적응해. 나는 12시간만 주면 적응해.
야, 너 장난 아니야. 너 네 얼굴 좀 봐봐.
괜찮아.
야, 너 진짜 네 얼굴.
경험을 해서 한 번 정도 쓰는 거지.
또 뺐어.
다시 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야, 나는 이제 방이 더 이상 좁아질 데가 없어. 아, 이거 진짜 힘드네.
존중합니다.
다시 태어난다면 하하로 태어나겠다. 또는 노홍철로 태어나겠다. 적은 수의 인원이 선택한 쪽이 면죄부를 받게 됩니다.
뭐라고요?
소수결이에요?
아이, 또 왜 이래?
피곤하게 만들어. 그렇잖아 피곤한데. 아이.
미치겠네. 아, 이거 진짜 미치겠다.
아, 사람 불편하게 하네. 아.
심리적 압박이 엄청나구만 오늘.
아, 이건데.
아유.
재석이 형, 한 칸 더 줄어도 지낼만 해요?
해봐라.
더 줄어들면 힘들 것 같은데, 심리적으로.
아, 다 꺾을 것 같은데.
결과는 3대3 동수.
아, 망했어!
전원 더 좁은 방으로 옮겨드립니다.
아, 나는 좁아질 데가 없다니까.
오, 야, 이거 엄청
깜짝이야.
너무 좁아요.